워라밸. 정말 그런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이제는 어깨 위에 있는 큰 짐을 내려놓으려고 합니다. 투자, 재테크. 지금 정말 어려운 상황입니다. 멘탈이 금이 가고 있는 상황. 정말로 살 얼음판 위를 걷는 심정이라 할까요? 부동산 시장이 나쁘지 않고 다행히 투자한 매물 가격이 상승하고 전세 가격도 꾸준히 올랐을 때는 직장인이었을 때도 회사를 나와 토일 휴일할 것 없이 자영업을 하고 있는 현재 둘 다 마찬가지로 버틸 수 있는 힘, 원동력. 그래, 내가 정말 열심히 분석해서 임장 다니고 가격 비교 분석, 지역 비교 분석, 매도인과의 가격 협상 끝에 정말 저렴하게 매수를 해서 올수리를 한 다음 임차인에게 임대를 내어주는 과정. 시간이 지날수록 꾸준히 물가 상승률보다는 조금 높게 그 정도 수익률만 거두면 그것보다 더한 성취감이나 원동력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매년 각종 보유세, 재산세, 임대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 최종적으로 종합부동산세를 내면서도 그래, 자산가치가 올라가고 있어. 내가 샀을 때보다 지금 실거래가 기준, 호가 기준으로 상승했으니 그래, 잘한 거야. 아, 열심히 한 만큼 돌아오는구나. 역시 노력은 배반하지 않네. 벌써 4년이 넘어가는 유튜버, 이런 컨텐츠 생산자의 과정, 내 과거의 경험이 혹시라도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정말 있는 시간 없는 시간 쪼개가며 열심히 컨텐츠를 구상하고 영상을 촬영해서 편집, 업로드, 그 후에 도움됐다는 피드백을 받고 저 또한 큰 힘을 받았었는데, 그래서인지 아마 스스로 우쭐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초심을 잃고 기고만장했는지도 어깨뽕이 상당히 올라간 최근에 자산 가격이 폭락하고 금리 또한 폭등, 이자 부담에 엄청나게 상승이 되면서 몇 년 전 실거래 최고 가격을 보면 한숨만 나오는 상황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난번보다 더 낮아진 전세로 인한 역전세. 지난 정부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를 하더라도 큰 욕심 부리지 말고 매도했었어야 하나? 이제 와서 뒤늦은 후회가 있습니다. 그 버틸 수 있었던 원동력, 성취감, 모든 것들이 자산 가격이 폭락하듯 내 자존감 또한 바닥으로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하나하나 다가오는 계약 만료건, 이번에 어떻게 잘 마무리해서 잘 할 수 있을까? 노심초사하고 있는 저의 모습들을 보고 있으면 여러 가지 감정들이 휘몰아치는 게 사실입니다. 한심하기도 하고 불쌍하기도 하고 후회되기도 하고 복잡 미묘한 감정들이 얼마나 큰 욕심 부렸길래 이렇게 큰 고난과 역경이 나를 짓누르는가. 요즘 정말 생각이 많아지는, 스스로를 돌아보고 성찰하게 되는 생각을 많이 하는 저로서는 밤에 잠이 잘 오지 않고 새벽에 자꾸 깨는 반복되는 일상, 이러다가 정신건강도 건강이지만 체력적으로 이러다 고장나는 게 아닐까 다시 한번 걱정됩니다.
모든 걸 내려두고 다 던져버리고 조용히 그냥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두 번 해본 게 아닙니다. 워라밸, 나도 밸런스 있는 삶을 좀 살고 싶다. 정말 열심히 살아왔었습니다. 과거를 후회하지 않을 만큼 시간 사용, 공부, 재테크 투자에 쏟아넣은 에너지 등등 이번에 이런 자산의 충격적인 폭락 시기, 모든 계획이 어그러졌고 인생의 방향성 또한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미 벌어진 일, 다시 엎질러진 물을 담을 순 없습니다. 실수한 것들, 판단 미스한 것들, 즐거운 행복 회로에 의한 망상 등등 다음번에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 모든 걸 정리해 두었습니다. 다시는 같은 고통을 받기 싫으니 말입니다. 모든 일에는 다 때와 시기가 있다고 어른들이 말씀하십니다. 20대 중후반부터 30대, 40대 정말 치열하게 열심히 살아야 할 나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저는 젊고 더 도전할 에너지가 있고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워라밸을 위해 모든 걸 내려놓으려 하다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저와 같은 힘든 시기를 겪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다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화이팅 하자고 말씀드리고 싶고, 저도 힘들지만 분명히 끝이 있다는 걸 알기에 신은 버틸 수 있는 고통만큼만 시련과 고난을 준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더 큰 도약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시다. 도전해본 사람은 실패는 있을 수 있지만 후회는 남지 않기 때문입니다. 항상 말씀드립니다. 철저하게 자기 객관화를 통해서 손해를 보더라도 매도한 물건을 과감하게 매도 정리를 하시고 계속 보유할 물건만 역전세가 났다면 해결책을 빨리 찾아서 임차인분들과 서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이자 부담이 커지면 투잡, 쓰리잡을 해서든지 현금 흐름을 늘리고 세워나가는 소비지출 통제를 통해서 지금 허리띠를 졸라맬 때입니다. 슬기롭게 헤쳐나가는 사람, 남들과 다른 길을 가는 사람들이 너무 공포심에 사로잡혀 모든 일을 부정적으로 대하는 사람들보다는 조금 더 가까운 미래에 웃을 수 있는 사람이 될 확률이 높지 않을까. 지금 해결해야 할 문제, 시급한 문제 종이에 기록해 보시고 해결책을 알아보시면서 하나씩 클리어 해 나가 봅시다. 지금은 선택과 집중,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하고 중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향후에 부자가 되고 더 여유로운 사람이 되고 워라밸이 꿈이 아닌 현실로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바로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두 다 화이팅입니다. 힘냅시다. 화이팅!